주목 2기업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게 사실은 계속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뭔가 좀 좋아하는 기업, 편하게 생각하는 기업 뭐 몇 개 이렇게 아실 것 같은데 그 중에 오늘 하나입니다. 선런 준비를 했습니다. 썬런이 주거용 태양광 서비스 업체인데요. 이 기업이 간밤에 7%나 급락을 했습니다. 뭐 올해는 매우 불확실한 한 해가 될 것 같다. 이 태양광, 주거용 태양광에 대한 수요가 둔화될 것이다 라는 좀 전망이 나왔거든요. 근데 사실 태양광 쪽은 이 성장성에 대한 기대감이 매우 컸었고 월가에서도 관련해서 그래서 긍정적인 이야기가 매우 많이 나왔었는데 갑자기 뭐가 달라졌길래 저도 이게 궁금해서 이제 좀 들여다본 건데요. 사실 IRA는 여전히, 그러니까 인플레 감축법은 여전히 진행형인데 왜? 좀 궁금해서 좀 봤습니다. 바클레이즈의 크리스틴 조라는 애널리스트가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제 수요 둔화 가능성, 불확실성 언급하면서 투자 의견을 비중 확대해서 비중 유지로 낮췄고요. 목표 주가도 종전 44달러에서 35달러로 20%나 목표가도 낮췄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주가가 24달러니까 그럼에도 44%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본 건데 결국은 하향 조정하기 전에는 뭐 거의 두 배는 아니야, 한 80% 정도의 추가 상승 여력을 봤던 거죠. 그죠? 그러니까 매우 긍정적으로 봤다가 이제 보수적으로 눈높이를 낮춘 뭐 요 정도 수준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선런, 뭐 제가 이미 한두 번 다뤘던 기업이긴 한데 어떤 기업인지 말씀을 드리자면 2007년에 설립된 미국 내 주거용 태양광 1위 기업이죠. 이렇게 지붕에 옥상에다가 이렇게 태양광을 설치하는 뭐 이런 대표적인 기업인데 점유율이 18%로 리더입니다. 1위입니다. 2위와 3위가 선파워와 선노바, 우리 많이 좀 들어보셨죠? 얘네가 점유율이 한 9%씩이니까 거의 뭐 2등과 2, 3위권과의 이 갭도 꽤 큰, 그러니까 좀 압도적 1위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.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는 것도 맞습니다. 3분기 말 기준으로 이 총 고객 수가 76만 명이 됐는데 이게 전년 대비로도 한 20% 증가를 한 거니까 성장세가 상당히 좀 높은 그런 상황이죠. 그리고 이 기업의 또 특징은 이 태양광을 각 가정에 설치를 하려면 이게 얼마나 비용 부담이 크겠어요. 아무리 내가 전기를 줄일 수 있다고 해도, 전기료를 줄일 수 있다고 해도 얘네는 그래서 초기 비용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20년, 25년의 어떤 계약을 통해서 구독 서비스 방식으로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가정에서도 큰 부담 없이 설치하고 여기에서 절감되는 것과 그냥 구독료를 내면서 이걸 좀 분산해서 20년, 25년 동안 지급하는 요런 방식이기 때문에 접근성도 더 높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. 그래서 현재 이렇게 20년, 25년 장기 계약을 하고 있는데 요 모든 고객들의 요 계약의 잔존 평균 계약을 보니까 약 17.6년으로 연간 여기에서 나오는 매출만 약 9억 7천만 달러가 된다고 하니까 안정적으로 매출은 좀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방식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순 구독자들의 가치도 13,259달러로 당초 얘들이 목표했던 것을 계속 웃돌고 있다고 합니다. 자, 성장 잠재력은 그럼 뭘까? 지금 미국에서 이 주소를 확인할 수 있는 가구 수가 약 7,700만 가구라고 하는데요. 이 중에 이렇게 지붕에다가 태양광을 설치한 그 비중이 이제 4%라고 합니다. 이걸 100%까지 갈 거다라는 기대감은 갖지는 않고 있습니다만 여전히 성장 가능성은 분명히 있는 거는 맞죠. 그리고 지금 전기차가 많이 확대가 되고 있잖아요. 전기차 시장이. 근데 대부분 이 미국에서는 집안에서 이걸 충전하는 데 대한 수요가 높고 전기차를 갖고 있고 집에서 충전하는 경우에는 이 전기 소비량이 없는 가정과 비교했을 땐 2배 정도가 된다고 하니까 그런 기업들도 결국은 요 주거용 태양광에 대한 수요로 이어질 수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 점들을 고려를 했을 때 분명히 성장 기대감은 있는 기업이다. 그렇기 때문에 월가에서는 그동안은 계속 긍정적인 이야기를 했던 거죠. 자, 근데 왜 바클레이즈가 투자 의견도 낮추고 목표가도 낮췄을까? 자, 그 이유가 지금 나옵니다. NEM 3.0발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다라는 건데요. 이게 Net Energy Metering이라고 해서 주택용 이 태양광 소비자, 이걸 설치한 그 소비자들에게 적용되는 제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요게 아마 4월부터 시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. 자, 그 내용을 좀 보면 주택용 태양광 시장의 난관, 그냥 NEM이라고 읽을게요. NEM 3.0 요걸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뭐냐? 작년 연말에 미국의 캘리포니아주에서 NEM 개정안을 발표를 했습니다. 종전에는 2.0이었는데 이걸 이제 3.0으로 개정안을 발표가 된 건데요. 이게 뭐냐 하면 이제 가정들이 이렇게 태양광 설치를 해서 여기에서 이제 전기 에너지를 생성을 하잖아요. 또 그걸 이제 가정에서 써요. 그러고 나서 남는 게 있잖아요. 남는 에너지. 그것을 결국은 유틸리티 회사에다가 판매를 할 수 있는 유틸리티 회사들이 그거를 구매하는 방식으로 이어졌었는데 그 단가를 기존에는 30센트였거든요. 기가와트당. 근데 이거를 8센트로 낮추는 뭐 요 개정안입니다. 그 개정안의 내용이. 그러다 보면 결국 이게 수요 감소로 이어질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기존 고객들에게는 이게 적용이 되지 않는데 신규 고객들, 신규로 설치하는 고객들에게 이게 적용이 되는 겁니다. 자, 근데 이 썬런이 미국의 22개 주에서 영업활동을 하는데요. 이게 지금 뭐 전체 미국 정부 전체 게 아니라 캘리포니아 주의 법안인데 근데 이게 그렇게 영향이 커? 라고 의아해할 수는 있는데 캘리포니아 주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이 탈탄소 정책을 강화하는 주기도 합니다. 그래서 얘들이 내놓은 정책이 뭐냐면 이제는 신규로 건설하는 주택은 태양광판 설치가 의무화될 정도로 캘리포니아 주는 이 태양광 업체들에게 있어서는 매우 중요한 핵심 지역이기 때문에 얘들이 요 개정안을 발표를 했더라도 이게 영향을 무시할 수 없는 뭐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이게 이제 4월부터 시행이 된다라고 하니까 이제 우려가 좀 되고 있는 거죠. 근데 이제 이 애널리스트는 뭐라고 이야기를 하느냐. 이게 아마 지금 당장은 뭔가 영향을 딱 보이지는 않겠지만 올해 말부터 내년 상반기에 요 영향에 대한 그게 이제 좀 나올 것 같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불확실성이 이제 내년까지도 좀 이어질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. 거기에다가 지금 이제 NEM 3.0 그리고 인플레 감축법, 이건 이제 호재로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. 거기에다가 이제 이 설치 비용, 지금 인플레 때문에 설치 비용도 많이 많이 늘어나고 있잖아요. 그래서 요렇게 지금 뭐 호재도 있고 악재도 있는 이런 다양한 이건 뭐 역동적인 뭐 그런 변수들이 있는 환경 속에서 얘들이 과연 운임 책정을 어떻게 할 것이냐, 그리고 뭐 올릴 수도 있고 뭐 하겠지만, 그리고 그에 따른 여파는 어떻게 할 것인가, 요거에 대한 확인이 좀 필요하다라는 점입니다. 그래서 이제 일단 그런 것들을 고려해서 내가 투자 의견들을 좀 조정했다라고 설명을 한 건데요. 다만 그렇다고 해서 뭐 이 태양광 시장이, 주거용 태양광 시장이 완전히 뭐 바뀔 거다, 안 좋게 바뀔 거다라고 또 해석을 하는 건 아닙니다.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태양광 산업의 높은 성장 잠재력, 그리고 이 썬런의 견고한 시장 리더는 여전히 확고하다라고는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. IRA에 대한 수혜 가능성도 있고, 그리고 올해 주택용 태양광 시장이 결국은 또 10% 중반대에 성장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것은 인정하지만 말씀드렸던 앞단에 있는 그런 리스크 요인들, 불확실성 요인들로 인해서 뭐 올해는 약간의 부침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점에 있어서 약간 눈높이를 낮췄다라는 것, 그게 좀 핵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자, 그러면 월가 애널리스트 전반적인 의견은 어떤가 봤더니 27명이 선런에 대해서 분석을 했는데요. 그중에 22명, 81.5%가 여전히 매수 의견 유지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대세인 거는 맞아요. 그죠? 근데 이제 목표 주가, 평균 목표 주가도 45.5달러로 추가 상승 여력 약 88% 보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여전히 낙관론이 높긴 한데 이제 약간 이런 변수들이 좀 계속적으로 나오면서 지금 간밤에 이 태양광 관련 기업들이 전체적으로 좀 하락은 했거든요. 그래서 그런 점에 있어서 목표 주가에 대한 눈높이는 앞으로 조금씩 낮아질 수는 있겠구나 정도는 저희가 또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